N자형이 보여요. 네, N자형 패턴이 보이고 지금 지지 구간은 한 요 정도를 좀 지지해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어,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매매 타이밍부터 수익 실현까지 원하신다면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밑에 하단에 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은 앞으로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면은 일론 머스크가 일전에 앞으로 이제 우주산업에 투자를 좀 밝힌다 라고 하면서 주가가 급등한 적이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럼으로써 우주산업 관련주겠죠. 자, 그리고 돌아오는 어, 오월 이십사일 날 누리호가 삼 차 발사가 준비될 예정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일정에 맞춰서 일정 매매라고 하죠. 어, 오름세를 보일 수가 있고요. 오월 말 부분에 이제 벌써 오월 십일인데 어, 금세입니다. 자, 그리고 한 칠십억 규모로 위성통신 단말기 납품을 계약했다라는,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그런 소식도 있었었고, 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윤석열 대통령이 한미 우주동맹을 좀 선언한 적이 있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주산업에 관련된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 사야 된다, 안 사야 된다? 네, 무조건 담으세요. 네, 무조건 일정이 맞춰서 오월 이십사일 되기 전까지 어, 담으면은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언제 어디서 사야 되는지도 또 중요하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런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저는 지금까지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어, 혹시라도 나는 지금 주식이 처음이고 초보다 라는 분들, 혹은 현재 마이너스 계좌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고 손실 중이다, 그리고 내가 사면 항상 내려가고 이상하게 팔면 올라가더라 라고 좀 느끼시는 분들, 네 번째로 이대로 주식하면은 망하거나 패가망신할까봐 좀 두렵다, 어, 두려움이 좀 있으신 분들, 그리고 다섯 번째로 꾸준하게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싶다, 네, 이러신 분들 위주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백 퍼센트 부담 없는 무료 제공이니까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어, 상세하게 내용 준비해 왔고요. 확실한 좋은 종목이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보유 종목 상담이나, 어, 들고 있는 종목이 다 죄다 마이너스라서 추천주가 좋아봤자 못 산다, 네, 이러시는 분들도 위에 상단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공육 칠오구사, 네, 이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어, 핸드폰 번호 공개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네, 그러시는 분들도 오른쪽 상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있으니까 그쪽으로 친구 추가해서 문의 주셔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린다는 점 인지하시고요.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네, 그리고 영상을 꾸준하게 어, 제작하려면은 좋아요랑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저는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좀 고민 없는 그런 날이 오는 그날까지 영상 제작은 지속적으로 할 예정이고요. 현재 겪고 있는 고충들 빠르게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빠지는 종목들 매수하고 들고 있지 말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갈 때까지 들고 있지 말고 털어낼 건 털어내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도 플러스 십 퍼센트로 좀 만회하는 그런 기회비용을 좀 살리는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기존에 나갔던 종목 소개를 먼저 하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부터 브리핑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일단 이때 당시가 이제 지지선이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고 이탈하지 않는 이상 반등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앞서 설명드린 적이 있고요. 밑에 하단에 보면은 사월 십칠일 날 다섯 시 이십이 분 영상입니다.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장대 음봉이 나오고 나서 삼 거래일이에요. 자, 이때입니다. 장대 음봉 나오고 나서 삼 거래일이에요. 네, 이때고, 어, 횡보하다가, 그리고 나서 좀 눌림 주다가, 그리고 나서 횡보세 보이다가 반등이 나왔죠. 전고가 부근 팔십만 원까지 올라가지고 요 부분이 한 삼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죠? 이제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드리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받고, 영상만 보고 참고하신 분들은, 어, 매수가 매도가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영상만 보고 넘어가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이엠플러스라는 종목이에요. 지금 지속적으로 우상향 보이고 있고, 이때 영상에서는 이미 매수가가, 어, 만 삼천 원이 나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고가가 지지로 작용하기 때문에 어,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매수가가 만 삼천 원 이하로 담으라고 얘기했었고, 이것 역시 만 오천 원 고가를 찍었던 때입니다. 한번 볼까요? 사월 십구일이에요. 자, 이때인데 이때도 좀 눌렸다가 정확히 만 이천사백 원까지 빠졌다가, 어, 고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것 역시 급등을 보였죠. 네, 이건 역시, 어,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맛봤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됩니다. <laughs> 네, 왜냐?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이번에, 어, 종목 추천한 건 에이피 위성이었고요. 코드명은 이일일이칠공입니다. 네, 우주산업 수혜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전에 어떤 이슈가 있었나 한번 기사를 먼저 볼게요. 자, 일론 머스크가 우주항공 산업을 투자한다는 이런 이슈가 좀 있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같이 올라간 적이 있고, 그리고 아마존 역시 우주 이제 기업을 좀 투자한다고 밝힌 적이 있어요. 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는 이십사일 날, 네, 아까 얘기했었죠. 누리호 삼 차가 발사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누리호는 일 단이랑 이 단 조립을 모두 마친 상태고, 어, 위성 팔 기를 장착하면서 올려보낼 예정이에요. 기상 상황을 좀 고려해서 발사 예비 기간은 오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 안에 발사를 한다고 하고요. 다만 발사가 연기가 되거나 늦춰지거나 발사 취소 이러면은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는 발사를 하던지 말던지 그 전에 수익 보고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십일일까지 최종 점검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 칠십억 규모로 위성통신 단말기 납품을 계약받은 적이 있어요. 얼마 안 됐죠. 한 달도 안 됐어요. 사월 십팔일이고, 어, 이 기사는, 어, 이데일리 기사입니다. 한 칠십억 정도, 어, 단말기 개발이나 납품 계약을 좀 맺었다라고 공시가 나온 적이 있고, 이게 매출액 대비 한 십이 점 구 퍼센트 정도 규모입니다. 꽤 크죠. 그리고 계약 기간은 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일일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미 우주동맹에 대해서 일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어, 우주센터를 방문을 해서 미래 먹거리로 한미 우주동맹을 좀 선언한 적이 있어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그럼으로써 뭐 폐배터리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좀 수주를 따온 것도 있고, 한 칠조 정도의 투자에 좀 유치를 했다라고, 어, 얘기가 솔솔 들렸었고, 첨단 산업은 한 십구억 달러 정도 투자를 좀 유치한다. 그 중에 어, 우주 이제 동맹도 선언을 했고, 우주 동맹이 이제 우주 기술이나 경제 분야, 우주 안보, 어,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동맹을 맺으면서, 어, 좀 확대되기를 좀 희망한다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네, 이 점도, 어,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에이피 위성의, 어, 기술적 분석 차트입니다. 자, 지금 현재 어떻죠? 일봉으로 보면은, 자, 오실레이터가 지금 음봉을 계속 출현하다가 지금 양봉으로 이제 좀 돌아서려고 하는 그런 타이밍이고요. 이 양봉을 뛸 때는, 자, 음봉을 뛸 때는 요때 구간이 어떻죠? 눌림 구간이었어요. 그죠? 요때 구간이. 그리고 나서 음, 양봉을 뛸 때는 이렇게 반등에 성공하는 삼월 이십팔일까지, 어, 이만 육천 원 부근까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만 육천 원 부근에서 이만 육천 원까지 급등세 보였고, 이 오실레이터만 참고만 해도 큰 수익을 좀 얻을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들. 근데 지금 현재 어느 구간이다? 양봉으로 좀 전환하려고 하는 그런 구간입니다. 지지 구간이 한 요 부분 정도, 예, 지지를 해주더니 저점을 높이고 있는 게 형성이 되고요. 일단 이거는 일봉입니다. 네, 일봉상 저점을 높이고 있다. 다만 타점이 중요하겠죠. 이때 산 사람도 있고, 뭐 이때 산 사람도 있고, 뭐 이때 산 사람도 있고, 이때 산 사람도 있고 다 다양하겠지만은 결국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아무리 좋은 테마라도 높게 사면은 결국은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는 점, 네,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봉 차트입니다. 어, 주봉은 어떻게 보이죠? 지금 저, 제 눈에는 N자형이 보여요. 네, N자형 패턴이 보이고 지금 지지 구간은 한 요 정도를 좀 지지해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어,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매매 타이밍부터 수익 실현까지 원하신다면은, 어, 요 상단에 네, 공일공 이칠공육 네, 칠오구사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 상단으로 친구 추가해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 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지금, 어, 지금 씨피아이나 이제 피피아이, 예, 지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코스피, 코스닥이 삼 거래일 정도 지속적으로 눌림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려운 시장이 좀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손실 보고 있는 사람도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보유 종목과 함께 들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향, 향후 방향성, 네, 그런 거를 미리 대응하고 대비를 해야겠죠. 네, 혼자 하기 버겁다, 혼자 하기 수익 나기가 어렵다, 네, 그러신 분들은, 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 봤던 것처럼, 어, 에코프로라든지 혹은 이엠플러스처럼 저와 함께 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받아가실 거면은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성공